우연은 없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일은 이어져 있고 그 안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마크툽. 안녕하세요. 군바미입니다. 혹시 마크툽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 연금술사 속 내용 중 아직까지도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는 말, 마크툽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연금술사 책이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줄거리를 알려드릴게요. 양치기 소년 산티아고는 반복되는 꿈을 꾸고 이집트 피라미드에 보물이 묻혀있다는 예언을 듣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양떼를 팔고 긴 여행을 떠나지만 모험 초반에 가진 돈을 모두 잃고 사기를 당하고 말아요. 좌절 속에서도 산티아고는 한 상점에서 일을 하면서 다시 삶을 일으켜 세우고 그 길에서 만난 사람들을 통해 세상의 신비를 배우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아랍 상인들이 입버릇처럼 하는 말, 마크툽, 이미 쓰여진 것이라는 단어를 듣게 되고 삶의 흐름 속에 숨어있는 운명과 그 의미를 깨닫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저는 여기서 나오는 이 마크툽이라는 단어를 매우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는요. 불안하거나 불편한 일이 일어나는 모든 순간에도 그것들은 하나로 이어져 있고 결국 결론을 만들기 위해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면 이해되지 않는 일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 모두가 시간이 지나면 이전에 왜 그런 일이 있을 수밖에 없었는지 이유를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힘든 일이 생기면 이렇게 생각해요. 이것도 결국은 미래를 위해 생겨난 일이야. 마크툽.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도 언젠가 이유를 알게 되면 그 모든 순간이 나를 위해 준비된 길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온다는 거죠. 저희 아버지께서는 어릴 적부터 책을 읽으라고 그렇게도 많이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30대 중반까지도 책이라고는 거들떠 보지도 않았죠. 그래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해주는 건 참 잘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상담을 해주고 더 나아가서는 문제의 대안까지도 함께 찾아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돕는 거 말고 더 큰 방향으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 떠오른 게 바로 지금의 채널, 감성 에세이형 성장 채널 군바미의 오힘그였어요. 그런데 막상 시작하려고 하니 짧은 글은 어느 정도 써왔지만 긴 글을 쓰는 건 정말 쉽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중에 문득 어릴 적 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책을 읽어라.
그때부터 책을 읽기 시작했고 책은 제 마음의 언어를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어린 시절엔 그저 잔소리로만 들렸던 아버지의 말이 사실은 제 인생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던 거죠. 그때의 저와 지금의 저 사이의 모든 순간들은 이어져 있었고, 그래서 지금의 이 길로 흘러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믿어요. 지금의 불안과 혼란도 언젠가 이유가 될 거라는 걸. 잠시 스치는 우연이 아니라 언젠가 반드시 마주하게 될 필요한 조각일 뿐이라는 걸요. 당장은 아프고 힘들어도 언젠가는 그 이유를 알게 될 거예요. 그게 바로 인생이 당신에게 건네는 마크툽의 방식이니까요. 군바미의 오힘그였습니다.